의장 하지 마세요. 당시 기무사 계엄 문건에 대해서 부적절한 것이냐? 후보자의 견해. 합참의장의 역할 중에 계엄과 관련된 역할로 총괄하는 역할이 없습니까? 근데도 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 의장 하지 마세요. 말이 됩니까? 답변이 아는 바가 없습니다요. 계엄을 총괄하는, 지휘하는 책임자가 계엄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 이런 답변을 왜 보냅니까? 그 다음에 합참의장이 국군조직법상 합참의장의 역할이 뭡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군령에 있어서 장관을 보좌하고 작전부대와 합동부대를 작전 지휘 및 지휘 감독하게 되어 있습니다.
작전 지휘 체계에 있는 자가 의장에게 보고하지 않고 작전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까? 왜 답변 안 하세요?
위원님, 제가 전체적으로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됐고 작전 명령을 내릴 수 있냐고 여쭸어요.
당연히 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수사 중인 상황으로 이에 대한 언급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휘 체계를 유린하는 상황에 대해서도 답변을 못해요. 어떻게 합참의장을 합니까? 그럼 이런 답변서가 어디 있어요, 대체? 대체 이런 답변을 어떻게 합니까? 어떤 내구조로 이런 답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휘체계 상에서 밑에 참모가 의장을 패싱해. 근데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못한다? 의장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 계엄에 대해서 답변 못한다? 의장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